도로시 게임즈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달고나의 추억이라는 게임입니다. 제가 뽑기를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시작해보죠. 마우스로 갖다가 만들면 되는 게임이군요. 네. 야, 나 진짜 추억이다. 이거 제가 어렸을 때 진짜 많이 해먹었거든요. 저 만드는 방법도 알고 실제로도 만들다가 국자 다 태워먹고 엄마한테 엉덩이 두들겨 맞은 적 있어. 헉, 아래 시간 간다. 자, 먼저 국자를 올려주고 그리고 설탕을 푸어요. 전 이런 거 안 보고도 합니다. 많이 해봐서. <laughs> 국자도 많이 태워 먹었어. 네. 세대 차이 나요. 여러분들도 이거 먹고 나면 이거 반한다니까? 어? 자, 그리고 소다는요, 진짜 조금 찍어가지고, 자, 살짝 색깔이 변할 정도로 돌려주고서, 보세요. 이렇게 다 됐으면 없는 거야. 이거를 아주머니들은 진짜 잘 엎어. 이렇게 팍 엎었다가 시작하고 빨리 눌러줘야 돼. 재빨리 꾹 눌러주세요. 자, 뭔 모양으로 해볼까? 일단은 제가 판매자면은 어렵게 해야 돼. 이런 거 자동차. 뭐야, 내가 먹는 거야? 내가 만들고 내가 먹어? 어렵게 해야지. 이거 원래 1+1 못 먹게 하는 건데. 쉬운 거 할걸. 안 먹어, 이 모양은 꽝점. 원래 이제 내가 파는 거면 어렵게 찍어야 되는데 내가 해서 내가 또 먹는 거면 한 번 다시 해야겠다. 이번에는 좀 쉬운 모양 하자. 무슨 모양으로 할까요? 별로? 별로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별로. 알았어요. 별로 만들어서 제가 다 먹어버리겠습니다. 역시 여러분들 뭘 좀 아시네. 가장 어려웠던 게 달고나 하면 하트가 어려웠던 것 같아. 진짜. 그래서 하트 모양은 찍기도 어렵지만 꾹. 자, 그리고 별을 찍습니다. 꾹. 됐다, 됐다. 됐어, 됐어. 자, 요거를 이제 잘 먹어야 돼. 잘못 먹으면 그냥 끝인 거야. 자, 지금 시간이 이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빨리빨리 먹어야 돼. 자, 이번에는 내가 술을 맡겠다. 아, 근데 별 모양도 어려운데. 오, 진짜 잘했어. 진짜 잘했어. 이거 봐. 좋아, 좋아. 이거는 원래 이런 가 쪽은 거침없이 먹어야 돼요. 진정한 뽑기 고수라면 요런 데는 사정없이 먹어버려야 돼. 어머, 안 돼, 안 돼. 어머머머머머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느낌이 좀 이상한데? 어떻게 먹는 시간까지 포함된 거야? 완전 자비 없는 게임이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너무 많았어.
아, 입술 모양이 열받네, 열받아. 내 입술이 왜 이렇게 생긴 거야, 이거. 아, 잠깐만. 아, 됐다. 괜찮은 것 같아. 이거 가쪽만 살짝, 살짝 가쪽만. 와! 여러분들! 와! 총점이 근데 왜 별 3개야? 맛하고 모양. 여러분들, 제가 수를 받았습니다. 수가 제일 좋은 거예요. 그냥 짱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달고나의 추억이란 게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